이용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게 한자를 그러면 뭐라고 표현했느냐? 우리가 한자라는 명칭이 그 원사에부터 남고, 그럼 그 이전에 뭐라고 하냐면 서글이라는 표현으로 이게 표현된 겁니다. 이게 여기 요거는 발해사의 장서. 발해사에 이렇게 서게 서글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발해사를 쓰면서도 자기들이 서글이라고 했다고 그러면 그 이전에는 서글이라고 돼 있다 라는 걸 확증하는 얘기는 이 정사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이 말을 그 몽고말, 회말 때문에 한자라고 붙여버린 거예요. 이걸 다시 하려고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하니까 나라 한자를 붙여가지고 한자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차라리 한수 한자를 넣어가지고 한자라고 하는 것보다 서글이라고 하는 것이 왜 나냐면 너하고 나하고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겠다는 얘기는 결론적으로 어차피. 그래서 저는 서글로 다시 원상복귀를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렇게 안 하면 말라 싸워요. 네 거니 내 거니. 이게 어차피 뭐 그 땅도 우리 거고 뭐 그러니까 역사고 뭐고 전부 다 이제 그래서 사실 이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글이라는 걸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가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얘기할 때 우리 말이 뭐냐, 말이 뭐냐. 말씀은 말삼이에요. 말삼 원래 말삼인데 말삼은 표말할 말자고 글자 지울 삼이니까 사실 글자가 있다는 얘기, 글자를 지웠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팻말에서 글자를 지운 것이 말이다. 그러면 형체가 없어, 형체를 지웠다는 얘기거든요. 그때는 형체가 없는 거야 아니라 실제 형체가 있는 겁니다. 왜? 우리가 말을 들으면은 모든 형상을 우리가 유추해서 해석을 하니까 말은 형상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훈민정음을, 그래서 저는요, 가야거결을 이게 주시경 선생이 한 줄 알았어요. 근데 훈몽자에 이게 있어요. 이게 훈몽자에. 그러면 주시경 선생보다 더 앞서서 가야거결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우리가 얼마나 모르냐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가야거결에서 쭉 해서 이렇게 했는데 그때는 뭐냐? 오가 이응이 끝으로 가요. 차이점이 가운데 있는 것이.
그래서 이제 요거 지금 요 번호는 각 그 글자를 앞에 있는 번호를 매겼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찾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 실제 그 글자 한자에 대한 해석이 그냥 그 이제 요 가를 집가는 요렇게 집가 뭐 집에서 요거 쓰임새고, 이제 풀이는 집이 뭐냐, 마음 끝이 못할 집자를 집에다 넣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집이라는 건 마음 끝이 못하는 것이다. 이게 가는 이거 우리가 집가라고 그러는데 이거 뭐냐, 배가 말뚝에 딱 박히듯이 집은 딱 묶이는 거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요거를 지금 1527년부터 현재까지 집가는 안 변했어요. 집가는 똑같습니다. 그 요거는 이제 그 풀이하는 이제 풀이하는 거를 가는 왜 훈을 집이라고 하고 음을 가라고 했는가 하는 것을 마음 끝이 못할 집자에다 배면은 말뚝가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을 지금 했습니다. 요거 이제 노래, 이게 노래가요. 노래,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가요? 노래 그러면? 근데 요게 1527년 노래가예요. 현재는 노래가고. 근데 이것이 1908년부터 노래로 됐습니다. 근데 노래예요. 그래서 이 노래가 뭘까? 왜 노래라고 했을까? 라고 이제 찾아본 거예요. 찾아봐서 왜 노래라고 했을까? 그러니까 노래가 놀이 흔들 올자예요. 올과 놀. 그래서 애자는 즐거울 애. 그러니까 올애가 올애를 놀애. 요게 이제 흔들고 노는 게 그대로예요, 그냥 이거는. 근데 지금 노래라고 하면은 소리만 지르는 게 노래지 흔드는 거는 그게 사실 포함 안 됐고 뒤에 배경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노래는 흔들고 노는 것이 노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만 되느냐, 이렇게 하면 안 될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이 원형을 이렇게 해서 꼭 바꿔야 된다. 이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것을 이걸 이 리을을 뒤에다 갖다 대가지고 꼭 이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 하는 것은 이게 우리가 언어학자들이 진짜 심사숙고를 해야 되거든요. 왜? 노래라고 하면 이런 뜻이 나오죠. 노래라고 하면 안 나와요.
풀이가 안 돼요. 그 노래를 지금 노래로 보면요. 지끄릴로 그리는 소리 오, 새지저길로 노릴로 이렇게 하고 보면 노래하는 소리 대자가 있어요. 그러면 지끄릴로에다가 노래하는 소리는 노래라고 이렇게. 그러면 실제 이 저 흔들고 즐겁게 흔드는 거하고 그 뜻이 바로 안 나온다는 거죠. 이 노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옳으냐. 요거는 이제 국학자들이 고민을 좀 해야 될 사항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요건 이제 시렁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물건 올려놓는 건데 이게 실어가예요. 이게 우리는 시렁시렁 그랬는데 실어가예요. 근데 이 실어가가 실흥가로 변했죠. 그 실어가 뭔가 하고 찾아봤더니 실자가 기다려볼 시 걸릴리 모실로. 그러니까 왜? 시렁은 항상 뭐가 채워져 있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올려놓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기다려주는. 그래서 기다려서 걸리고 오래돼서 이렇게 모셔지는. 그러니까 싫어하면 이 뜻을 풀이가 되는데 싫은가 그러면 그게 안 돼요, 답이. 그래서 이제 그 싫어가는 그 싫어는 이렇게 실흥이라고 할 때는 못 찾겠더라고, 그 뜻을. 그래서 제가 하여튼 지금 그래요, 그게. 그 요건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저 거짓 가짜라고 그러지. 가짜 할 때 이자를 써먹으니까. 근데 요게 빌가예요. 요게 빌가. 근데 이 빌가가 거짓가로 쭉 거짓가라고 써먹었어요. 그래 지금에 와서 이제 빌린다는 것이 다시 이제 그 거짓가고 빌가고 두 가지를 써먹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빌가가 그럼 빌이 뭐냐? 이 빌 가짜가 참 이게 빌을 왜 뭐라고 쓸까? 하고 빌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빌을 필로 보면 침뱉을 필, 향내날 필, 질빵필 이렇게 필자로 근데 비를 넣거든요. 한자를 못 찾아요. 그래서 빌자로 할 때는 비를 둘로 해체해가지고 빌이라고 했을 때 고달펴 비, 구할리, 쭈그러질 비, 비밀할 비, 하여튼 다 찾아보는 거예요. 비리, 꾸밀 비, 둘러볼 비, 비리, 나눌 비, 구할리, 비리, 부끄울 비, 이로울 리. 그럼 요 두 중에서 어떤 것을 해가지고 빌이라는 걸 그러니까 빌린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고달파서 구한다. 그러면 빌이라는 것이 설명이 된다는 얘기죠.
근데 빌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비다, 허.
예. 허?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해야 돼.
이게 그러니까 이건 가거든.
그래야 가로 전환이 되는 게,
아니, 요게 두 가지. 그러니까 요것이 두 가지 뜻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우리는 요거 이제 빌릴까, 지금 빌릴까로 써요. 한쪽에서는.
음.
그리고 거짓가로도 하나 쓰고, 두 가지를 다 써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이 원형을 보려면 빌릴까가 맞는 거예요. 거짓가가 맞는 게 아니고.
아니 그게 그 빌가가 거짓가로 바뀌었다면 그게 의미상에 그래도 어떤 그 공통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빌린다는 개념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응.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비다.
근데 요게 이제 우리는 빌가라고 그러지만 사실 보면 제2의 훈이 거짓가예요.
응.
왜냐면 가에 대한 것이 1해석이 있고 2해석이 있잖아요. 3해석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때 지금 훈몽자에서 이런 것은 빌린다는 용도로 써보는 거고, 근데 요 뒤에 사람들이 거짓가로 써놓고 김혁재 때 이제 두 가지를 다시, 왜냐면 하나만 지금 이 음을 한 것은 하나만 취했거든요. 이게 왜냐면 저 한 글자에서 할 때 한 음만, 한 훈만 따온 거예요.
아니 뭐 그건 그랬다고 치는데.
예. 근데 이제 요게 거짓가로 갑자기 이제 거짓가로 나온 거예요. 지금 1945년 50년대부터. 그러니까 빌가라는 것은 생각지도 않고 아예. 그래서 이제 나는 원래 빌이라는 것이 때문에 제가 빌을 해석을 한 거예요. 거짓가를 해석을 안 하고. 그래서 거짓가를 하려고 하니까 자 이제 이렇게 그자값은 감출 거, 감출 거, 구차할 자, 꾀자, 염치 없을 자, 생각할지, 마련을 할지, 유인할지, 이게 다 합쳐서 거짓이라는 말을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이게 왜냐면 거짓이라 이게 이 거짓으로 할 때는 거짓에 대한 글을 써야지만 나오거든요, 그게. 근데 우리는 이 말이 바로 그 어떤 가치 기준을 내려주는 거거든요, 그 말 자체에. 그러니까 이게
근데 지금 저 표기가 저렇게 돼 있는데요.
네.
서울 지역에서는 서울 지역 사투리는 방언은 거짓말이라고 안 하고 가짓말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가지말.
예, 예, 예. 그렇다고 그러면 그 가라는 발음하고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게 거짓이, 이제 왜냐면 이게 지금 가라고 발음했다 해도 지금 여기서 전부 다 거로 썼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좀 신기해요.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거라고 거짓말, 우리도 거짓말인데 가짓말이 안 하거든, 그게 원래. 거짓말이 거라지. 가짓말은 사실 사투리에서도 가짓말이라는 사투리는 없어요. 거짓이라는, 예.
서울 방언에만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전부 다 거짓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요거 이 중간에 그럼 이 사람 이 빌가루로 쓴 것은 여기서는 취하지 않은 거야. 아예. 이게 우리가 훈을 하나만 배우는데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 훈이 있다는 것은 훈이 여러 개 있다는 걸 알면은 여러 가지로 해석하는 법도 배우는데 하나씩만 딱 해놓으니까 그거 외에는 모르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다리가. 근데 아니 다리하고 발하고 어떻게 차이가 나요? 이게 내 지금 발각이거든요. 근데 다리각, 다리각, 다리각. 근데 여긴 종아리각이고 다리각이에요. 종아리하고 다리하고 좀 틀리잖아요.
다르죠.
그러니까 근데 발하고는 또 더 달라, 다 달라요. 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서 이거 발이라는 거 설명을 해야 될까? 발이라는 건 걸을 발뿐이 찾아올 것이 없잖아요. 발은 걷는 거다 그냥. 근데 이제 그래서 이 저기 다리라는 말은 가다가 설 다자에다가 쌍둥이 리자 이 걸어가는 것이 두 개잖아요. 한 개 가지고 이게 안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참 이게 그래서 그 다리라는 건 두 개가 가야 된다, 쌍으로. 이게 참 어려운.